더욱 귀하다. 아멘. 다니엘 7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다니엘 7장 2절부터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7장 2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 다니엘 7장 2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드러눕고 그 입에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려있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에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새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아멘. 7장에 네 짐승, 또 8장에 보면 또 두 짐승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에는 바다가 있나요? 바다가 없나요? 새하늘과 새 땅에는 요한계시록 21장에 어제 본 것처럼 바다가 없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그 바다는 어떤 바다일까요? 여러분, 바다 좋지 않습니까? 요사이 좀 바다 구경 한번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좀 뭔가 시원한 그런 청량함을 느끼고 바다 냄새 참 좋죠. 그 좋은 바다가 새하늘과 새 땅에는 없대요. 하늘은 있고 땅은 있는데 바다가 없다. 과연 우리가 말하는 그런 자연적인 바다가 없다는 걸까요?
물론 그런 말을 말할 수도 있지만 원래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다는 하나님을 저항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거대한 악의 세력, 그걸 바다란 말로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무지개가 나와요. 우리가 말하는 그런 무지개일까요? 그런 무지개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상징. 무지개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노아와 하나님의 약속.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다니엘서를 통해서 스가랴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그 판타지적인 어떤 이야기를 이야기할 때 그것은 글자 그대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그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스가랴서와 그리고 다니엘서 7장 이하, 또 요한계시록, 또 초반부 빼고 중반부터 이어지는 모든 것들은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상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벌. 그래서 비둘기 뭐죠? 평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말로 심벌이라는 단어도 있고 어떤 인덱스라는 말도 있는데, 하나를 이야기하지만 그 하나가 말해주고 있는 바는 보이는 그것이 아니라 무엇이죠? 바로 상징. 그걸 뭔가 말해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태극기 종이 쪼가리예요. 태극기 그냥 천 쪼가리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뭡니까? 바로 대한민국을 상징하고 누군가가 태극기를 찍고 태극기를 불태운다. 그것은 우리나라를 불태우고 우리나라에 대한 막강한 어떤 저항의 마음들을 가지죠. 그래서 어떤 나라를 저항하고 있다. 미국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성조기를 불태워버리고, 중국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사람은 중국의 국기를 불태워버리고, 그런 행동. 왜 그걸 할까요? 단지 나라 천 쪼가리밖에 되지 않은데. 아닙니다. 그 자체는 뭔가를 말해주고 있는 상징적인 어떤 물건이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읽었던 말씀에 짐승이 나옵니다. 진짜 막 짐승이냐? 아니죠. 그걸 그냥 단순하게 짐승이라고 이해하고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아직 다니엘서가 뭐를 말해주고 있는지를 모르고, 그 다니엘서에 나오는 짐승은 다 뭔가를 말해주고 있는 상징적인 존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같은데 또 스가랴서 같은데도 여러분 거기 나오는 판타지적인 그런 문학의 장르, 뭐라 그랬죠? 묵시문학이다. 묵시문학이다. 그래서 그 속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은 여러분 딱 한 가지예요. 이 땅에 이런 여러 가지 모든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와 순교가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왜냐하면 스가랴서도 그렇고요, 요한계시록도 그렇고요, 다니엘서도 그렇고 많은 박해가, 극심한 박해, 일제시대 같은 그런 시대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던 그 당대의 이 말씀이 그 당대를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뭔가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어야 되지 않겠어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데 그 길을 보여줘야 되죠. 그 다니엘서는 목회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혹독한 박해와 어려움과 위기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그 위기 때문에 무엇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을 놓치지 말고, 내 눈에 보이는 어려움과 위기만 보지 말고 무엇을 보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을 굳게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그 마지막 때가 어떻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7장 9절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제 내일 보려 그래요. 거기 보면 또 항상 계시던 하나님, 다시 말하자면 고난과 박해가 있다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도 중간중간에 보면 많은 인에 대한 어떤 이야기지, 여러 가지 박해의 어떤 것들이 막 나타나요. 근데 그 중간중간에 그 수많은 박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중간중간 등장합니다. 아무리 이 땅에 박해와 어려움과 위기가 있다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이 계시다. 그거를 놓치지 말고 끝까지 요한계시록은 죽도록 충성하라. 죽음까지 걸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결국 그 사람이 승리하고 그 사람이 천상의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니엘서도 요한계시록에도 주제는 똑같아요. 박해가 있다 하더라도 그 박해에 믿음 배신하지 말고, 믿음 소홀히 하지 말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엉뚱한 거 섬기지 말고 뭐 하라는 거죠? 하나님 끝까지 믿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고, 그 하늘의 새 하늘과 새 땅의 놀라운 역사에 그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특권을 여러분 모두에게 베풀어 줄 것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마음속에 기억하여서 우리 신앙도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고난도 있을 것이고, 기도해도 기도하고 열심히 했는데도 내가 생각했던 만큼 안 될 때도 있을 거예요. 낙심될 때도 있어요. 마음에 상처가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무엇을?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 일 가운데도, 이 고난 가운데도, 이 이해할 수 없는 일 가운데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담대함과 능력과 권세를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굳센 마음을 놓치지 말고, 여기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은 여기는 100년입니다. 여기는 소풍 온 거예요. 여기는 피크닉 온 거예요. 여기는 잠시 왔다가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향은 여기가 아니에요.
그것을 항상 마음속에 기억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어떤 박해와 순교할 정도의 위기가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뚜기처럼 퍽 하더라도 또 회복되어져요. 그것이 바로 신앙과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신비한 마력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가 나타나죠? 어제도 읽었지만 짐승이 나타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첫 번째 짐승의 모습은 어떠하고 있습니까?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 날개가 있대요. 사자는 용맹스럽죠. 독수리 날개 아주 높이 올라가는 그 아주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학자들은 첫 번째 이 독수리 사자 이것을 어떤 나라 어떤 제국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바벨론으로 이야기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5절에 보니까 곰과 같은, 우리는 곰탱이 그러죠. 곰이 들으면 열받는다 그러죠. 곰이 느린 곰, 굉장히 느린 것 같은데 여러분 들어보셨죠? 곰이 느릴 때는 느리지만은 빠를 때는 엄청 빠르대요. 곰을 만나면 죽은 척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리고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가야 되는 가운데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죠. 근데 어쩌면 곰은 그렇게 미련하지도 않고 곰은 그렇게 느리지도 않다 그래요. 그렇지만 곰을 만나면 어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야기처럼 죽은 척 하는 것처럼, 왜? 그만큼 무섭고 엄청나다는 거죠. 5절에 보니까 새 갈빗대가 물렸다. 그 입에 강한, 곰 하면 여러분 막 덩치도 기억나지만 그 이빨, 그 강함, 어떤 것도 완전히 그냥 으스러뜨릴 수 있는 그 강력한, 그리고 덩치가 있다 보니까 식성, 뭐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벨론 이후에 어떤 나라가 등장했습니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 다니엘서에 보면 메대, 뭐 바사, 메대란 왕국이 있었고 바사, 페르시아죠. 그래서 두 번째 곰은 어떤 학자들은 바로 메대, 바사, 왜냐하면 두 나라지만 곧 하나가 된 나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때가 있고, 그냥 곰은 그냥 잠깐 등장했던 메대 제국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곰을 메대 바사 하나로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곰은 메대고 그 다음에 표범은 뭘까요? 바사고 따로 나눠줄 때가 있고, 어떤 때는 곰을 메대와 바사 같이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뭔지는 실제로는 우리가 정확하게 딱 하나만 꼽을 수가 없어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지 않다 보니까 막 그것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뭐가 나타나죠? 6절에 바라보니까 표범 같은 것이 있는데 빠르죠. 거기다가 이 빠른 매다가 새 날개 넷이 있어요. 엄청 빠른 거예요. 엄청난 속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
그 엄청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 표범을 어떤 학자들은 이제 메데 바사, 바사 페르시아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고, 이 표범을 굉장히 빠르게 움직였던 나라는 헬라예요. 알렉산더가 진짜 짧은 기간에 그 엄청난 제국을 만들었어요. 진짜 빨라요. 그 엄청난 제국을 어떻게, 그러니까 알렉산더는 밤낮으로 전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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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을 했던 사람 같아요. 그 빠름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넷이 있다 그랬죠. 예, 짐승의 머리가 넷이 있는데 우리 머리가 넷이 되는데, 알렉산더가 죽은 후에 이 알렉산더 헬라 제국이 유지가 되지 않고 네 개의 거대한 나라 땅덩어리로 나눠져요. 그러다 보니까 학자들 대부분 좀 많은 분들이 이 표범의 이 엄청난 모습은 그 빠름에 헬라 제국이 나라를 세우고 정복하는 것도 인도까지 왔으니까요. 엄청 빠름에 깜짝 놀랄 정도의 그 속도전에, 그리고 뿔 넷이 있어서 네 나라로 나누어진 것을 보고 아마 이게 표범이 헬라 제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는 어때요? 7절에 바라보니까 넷째 짐승이 어떤 짐승인지 이 땅에 있는 짐승으로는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근데 짐승이에요. 예. 호랑이가 딱 들어가면 우리나라 딱 맞는데 우리는 호랑이로 이렇게 상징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호랑이로도 안 되나 봐요. 왜냐하면 7절에 보니까 무섭고 다니엘이 꿈에도 막 경기가 든다 그래야 될까요? 막 으악 할 때가 있죠. 여러분 가끔가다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 저도 한 1년에 한 번 정도 막 이렇게 막 악몽같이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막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무섭고 놀라우며. 그 나중에 다니엘이 아니 이 짐승이 너무 무섭고 해서 걱정할 정도입니다. 근심을 해요. 이게 뭐지? 다니엘도 몰랐다는 거죠. 뭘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7절에 보니까 무섭고 놀라우며 매우 강하대요. 그죠? 무섭고 놀랍고 매우 강하고 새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막 부서뜨려 버리는데 말이 표현도 안 나오네요. 막 완전히 그냥 얼마나 그 나머지를 발로 막 밟아버려요. 팍팍 밟아버려서 모든 것들을 완전히 깡그리 부서뜨려 버리는 엄청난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뿔이 몇 개예요? 10개의 뿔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가지고 있는 것이 엄청나고 놀라운 모습을 가지고 있죠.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8절에 있는 것처럼 그 뿔을 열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하나 탁 나타나는데 그 10개의 뿔 중에 또 뭔가 나타나서 어때요? 그 첫 번째 뿔 중 셋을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아버릴 정도의 그 짐승 속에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 엄청난 막 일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것을 막 바라보게 됩니다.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연이어서 계속 등장하는 하나님을 저항하는 이 바다에 나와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도를 어떻게 밟아버리고 무너뜨려버리고 이빨로 완전히 막 먹어버리고 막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런 엄청난 무서움을 가지고 있는 그때에 4절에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받는, 다시 말하는 사람들이 막 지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짐승에 있는데 일반적인 세상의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환호하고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박수를 치고 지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향해서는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고 그 빠름으로 무서움으로 성도들을 괴롭히고 있는 엄청난 정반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게 뭐냐? 이것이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세상에 보여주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이 땅에는 뭐가 있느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대적하는 제국이 있고 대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결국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백성 믿음을 향해서 지지해주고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도리어 그 거대한 제국에 박수를 치고 그것을 지지하고 또 그렇게 나아갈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 기가 죽어요. 기가 죽어. 야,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제가 종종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일제시대에 태어나지 않은 것, 난 그것만 해도 감사하다. 그 혹독한 고문과 그걸 내가 어떻게 이겨낼까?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완전 짐승에게 뭐죠? 사람들을 던져서 죽게 만들고 거기서 완전 사람들이 가족들 전부 다 짐승에게 뜯기고 그래서 짐승이 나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그래서 여러분, 그 모든 엄청난 무서움과 힘든 가운데서 어떻게 믿음을 지켜내는가? 그래도 믿음을 지켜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 놀라운 박해와 사람의 죽음과 그걸 보고도 도리어 믿음의 백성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 참 신기하죠. 초대교회 보면. 진짜 신기하네요. 신기하고 신기해요. 없어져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어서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혹독한 고문과 죽음 속에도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모습의 사람들이 도대체 뭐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하나님의 신비함이에요. 그러나 그 고통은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뭐 어렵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진짜 어려운 것도 아니죠. 일제시대에 비교하자면 초대교회의 그런 엄청난 박해에 비하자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이런 엄청난 일이 있는데, 그런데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 또 다른 놀라운 신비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 4절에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아, 이게 뭐지? 한번 발견해 보세요. 날개가 뽑혔다는 말이 나오죠. 들린다라는 말이 나오죠. 받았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5절에는 듣는다 말이 나옵니다. 6절에도 받았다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속에서 가지고 있는 공통된 게 하나가 있어요. 뭘까요? 좀 어렵죠? 다른 게 아니라 흔히 말해서 대상이 되는 것. 좀 어려운 말로는 누가 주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게 아니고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지금 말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보면 듣는다. 제가 주체고 여러분 주체가 아니에요. 흔히 말하면 저는 능동적인 사람이고 여러분 오늘 말씀 듣는 여러분은 수동적인 사람이죠. 제가 말하잖아요. 여러분이 들어요. 내가 주잖아요. 여러분이 받아요. 다시 말하자면 저는 능동적인 주체가 되는 것이고 여러분은 수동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있던 모든 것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자기 자신이 올라가고 자기 자신이 말하고 자기 자신이 뭔가를 주고, 다시 말하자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능동적인 것이 아니라 이 제국 자체도 다 수동적인 거예요.
아무리 알렉산더가 뛰어나다 하더라도 자기가 보기에는 뭐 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뭔가를 하고 있어요. 전쟁을 하고 정복하고 승리하고 무기를 개발하고 헬라의 문명을 전파하고 엄청난 철학을 전파하고 엄청난 건물을 세우고, 누가 합니까? 알렉산더. 그래서 사람들이 알렉산더, 알렉산더 영화도 많이 나오죠. 그에 대한 아름다운 미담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기가 다 한 거예요. 사람들은 그에 대해 열광을 합니다. 와. 네 번째 짐승은 많은 사람들이 로마 제국이 아닐 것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의 황제들이 이룬 엄청난 일들, 로마의 법, 로마의 건축 엄청납니다. 다 로마가 이룬 거라고 보여지는 이 엄청난 일들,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그 엄청난 문명과 이룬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고, 로마에 대한 이야기하면 와 이렇게 했대, 이것을 가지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다 받아나가는 그런 엄청난 제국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그 나라, 그 왕들이 뭔가를 하는 능동적인 것이 아니라 다 받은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그 사람들이, 그 나라가, 그 백성이, 그 제국이 뭔가를 한 것처럼 말을 하고 있지만, 성경은 오늘 전부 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걸 받는 수동적인 그런 존재밖에 되지 않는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마음속에 기억하시면 참 좋아요. 예수님도 동일한 말씀을 했습니다. 고난주간 속에서 빌라도가 심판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말합니다. 너를 풀어줄 권세도 내가 가지고 있고 너를 해할 권세도 내가 가지고 있는데 힘이 있는 사람이야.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나한테 말 좀 잘해봐. 나한테 뭐라고 말해봐. 말하지 않은 예수님에게 내가 이런 힘을 가지고 있다니까 너를 석방할 수도 있고 너를 죽일 수도 있는 권세가 나한테 있어. 그러니까 내가 묻는 말에 제대로 대답 잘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위로부터 주는 권세 아니면 너는 그 아무것도 아니야. 똑같은 이야기. 아무리 이 땅에 있는 세력들이 강하고 거대하고 무섭고 빠르고 그것이 엄청난 강함을 가지고 있어 봤자 뭐밖에 되지 않습니까? 수동적인 것밖에 되지 않아요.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모든 일 속에 있다. 제가 말하는 것들을 이렇게 제 설교를 들으면서 체크할 때도 있고, 그러면서 어떤 한 번도 몰랐던 것을 그때 누군가 청년 중에 누군가 이야기했던 것이 뭐냐면, 우리 아이가 했던지 뭔지 정확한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 그렇구나, 제가 깨달았던 게 하나가 있어요. 전혀 몰랐던, 전혀 진짜 제가 진짜 몰랐던, 뭐냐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뭐가 된다라는 말이 되는, 되는, 되는 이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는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뭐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그래서 제가 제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봤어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말할 때 목사님이 경상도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뭐가 된다. 저는 그것이 자연스럽게 배겨져서 오늘 이 말씀과 연관이 좀 되어졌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뭔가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보이죠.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그 이면에 보이는 모든 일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뭐냐? 우리는 능동적인 게 아니에요. 자율적인 게 전혀 아니에요. 모든 것이 되어지는, 모든 것을 듣는, 모든 것을 받는, 다시 말하자면 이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이 사실 하나. 그래서 다니엘은 이 엄청난 짐승의 강함과 위엄과 세력들을 엄청나게 말을 해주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말씀해주고 또 전해주고 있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 너 그렇게 보이지. 사람이 이룬다고 말했지. 사람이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그것이 보이지. 그것이 엄청나 보이지. 그러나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이다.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계시다. 여러분, 이 사실을 마음속에 기억한다는 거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진짜 까불어요. 못되게 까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모르고 자기 자신을 자꾸 높여요. 내가 아니면 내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까지 빌려서 합니다. 참 악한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을 받아요. 지지를 받아요. 지지하는 세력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참 겸손이 중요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여러분, 우리나라는 성도들, 여러분이 더 높은 사람도 참 많지만, 더 많이 가진 사람도 참 많지만, 그러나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 일반적인 우리 성도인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일반적인 다른 나라에 가서 보고 하면 참 놀란 것은 제 후배 한 명이 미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왔는데 목에 목회지가 없었어요. 몇 년을 계속 하다가 진짜 놀랍죠. 야, 이제 안 되나 보다. 나이도 있고 힘들고 어렵고.
목회자도 참 많은데 되겠나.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파서 기도하고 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드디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목회지로 청빙을 받았어요. 그거 보면서 참 기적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참 놀랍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 늘 마음속에 기억하고 오늘도 이루시는 하나님과 그분의 손을 붙잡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의 말씀을